할렐루야. 천구백이십 년 미국의 뉴욕의 한 거리에 아주 추운 날씨에 어느 한 노인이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노인 앞에는 작은 쪽지가 적혀 있었는데 저는 시각장애인입니다 라는 쪽지를 적어놓고 구걸을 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노인에게 무관심했고 동전을 던져주기는커녕 관심도 없이 지나가고 말았습니다. 이 장면을 유심히 차-, 쳐다보고 있던 한 사람이 노인 앞에 가서 그 노인 앞에 적혀있는 글귀를 만지면서 무엇인가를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지나고 난 뒤에 갑자기 동전 주머니에 동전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무심히 지나가는 사람들이 갑자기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이 사람에게 사랑을 베풀어 준 겁니다. 나중에 왜 그런지를 노인이 알게 되었는데 자기 앞에 적혀있던 그 쪽지의 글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는 나는 시각장애인입니다 라는 글을 적어놓고 구걸했지만 그 어떤 사람은 그 글을 지우고 곧 봄이 옵니다. 그런데 저는 그 봄을 볼 수가 없습니다 라는 글을 적어놓았습니다. 똑같은 말입니다. 똑같은 말이지만 계절이 바뀌는 걸 볼 수 없다고 적어놓은 그 글귀에 사람들은 관심을 갖기 시작했고, 어, 사랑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한마디의 글, 사랑 하나가 그 사람을 바꾼 겁니다. 나중에 알려진 이 사람은 프랑스의 시인 앙드레 볼톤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시인이었기 때문에 똑같은 말을 적더라도 다르게 적어서 사랑을 받게 한 것이죠. 만약에 이 앙드레 볼톤이라는 시인이 구걸을 하고 있는 그 노인을 불쌍히 여겨서 동전 몇 푼을 던져줬다면 그것이 전부였을 겁니다. 그런데 그는 동전을 던져넣는 대신에 그 사람이 좀 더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문구를 바꿔놓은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관심도 갖지 않는 그 인생, 누군가에게 특별한 관심을 가져보지 못했던 그 노인이 사람들의 관심을 받도록 만들었던 그 시인의 필력이 참 대단하다, 그 시인의 마음이 참 귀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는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들의 삶이라 하는 것은 뭐 대단한 환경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면 그저 그런 인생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저 그런 인생이었고 그저 그런 인생으로 살아갈 인생들인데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신 겁니다. 찾아오셔서 우리의 인생을 그저 그런 인생이 아니라 특별한 인생으로 바꿔놓습니다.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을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타낼 수 있도록 만드신 겁니다. 우리 속에 저장되어 있었던 알지 못하는 내 속의 자아를 그분이 찾아오셔서 알게 해주셨고 그것을 끄집어내어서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저 그런 인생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줄 수 있고 베풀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생을 찾아오신 이 성탄의 계절에 우리 곁에 오신 주님의 목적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에게 감사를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죄를 범했을 때에 쫓아내시면서 정녕 죽을 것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인생은 그로부터 정녕 죽게 된, 영적으로 죽은 인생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인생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셨어요. 불쌍히 여기셔서 그저 그렇게 죽음으로 끝나는 인생이 되지 않기 위하여 메시아를 보내시겠다, 생명의 주님을 보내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가장 먼저 기록된 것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보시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별명을 붙여놓았죠. 뭐라고 그럽니까?
원시복음.
네, 원시복음이다. 혹은 최초의 복음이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속에 바로 복음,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을 적어 놓았지 않습니까? 그 내용이 여자의 후손이다.
여자를 통해서 오실 것이다라는 내용을 적어주시면서 그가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될 것이지만 발꿈치가 상하는 곧 십자가의 고난의 얘기를 이 속에 함축적으로 담아 놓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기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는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좀 더 명료하게 오실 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이 이사야서 칠 장 십사 절 말씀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명료화가 됩니다. 지금부터 이천칠백 년 전이죠. 예수님 오시기 칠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하시면서 창세기에서 여자의 후손이라고 했던 내용을 이사야는 처녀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처녀란 말은 수처녀를 말하죠. 여자라고 말한다면 할머니도 여자지 않습니까? 결혼한 분도 여자잖아요. 그런데 처녀, 남자와 전혀 경험을 해보지 않았던 그 여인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신다라고 아주 더 정확하게 예언을 했고 그 예언이 마리아를 통해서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죄 없는 분으로 오셔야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서 삼십삼 년을 계시면서 삼 년 이상의 공생애 사역을 하십니다. 그가 오실 것이라고 예언을 했던, 그를 보면서 예언했던 사람 중에 가장 완벽하게 예언을 한 사람을 뽑으라면 세례요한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례요한의 얘기를 요한복음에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은 완벽하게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희생의 양, 대속의 양, 어린 양이다. 순수한 순결한 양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또한 베드로의 형제였던 안드레가 시몬 베드로를 주님에게 소개하기 전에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합니다. 동일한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을 보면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안드레는 형제를 찾아가서 예수님을 향해 뭐라고 말합니까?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고백들, 아주 명료한 고백들을 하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안드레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너무나도 분명한 신앙 고백들을 해냅니다. 완벽한 고백들을 하고 있습니다. 참 놀랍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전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고백처럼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고백하면서 그 고백대로 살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이들은 분명 이런 고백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환경에 의해서, 현실에 의해서 그들의 고백들이 달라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 향해서 그렇게 완벽한 고백을 했는데 마태복음 십일 장 삼 절을 보겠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세례 요한이 그렇게 완벽하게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던 세례 요한인데 이 요한이 마태복음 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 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분명 그는 예수님을 향하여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 어린 양이라고 고백을 했었습니다. 그런 그가 헷갈리는 겁니다. 예수님을 보면서 당신 맞습니까? 우리가 다른 분 기다려야 돼요. 당신이 진짜 내가 말한 그 메시아가 맞아요? 라고 의문을 갖게 된 겁니다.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을 했는데 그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라고 부인까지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안드레도 메시아를 만났다라고 했던 그런 제자들이 예수님이 체포될 때 한결같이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들의 신앙을, 그들의 고백을 지켜내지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분명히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인의 후손을 통해 오실 메시아라고 예언을 했었고, 이사야가 예언을 했었고, 그리고 자신들의 눈앞에 그가 오셔서 분명 메시아로서의 일을 하실 것으로 보였지만 현실적 문제, 바로 삶의 문제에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당시 로마로부터 억압을 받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머릿속에는 메시아가 온다면 이런 로마를 얼마든지 이겨내고 세상을 지배할 수 있는 그런 왕 중의 왕, King of King, 최고의 왕이신 그 메시아가 올 거야 라고 하는 정치적 메시아를 생각하게 됩니다. 세상의 죄를 지고 갈 메시아가 아니라 로마도 지배하고 세상을 지배해서 세상 위에 우뚝 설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진 제국주의의 메시아를 기대했던 겁니다. 그렇게 기대했는데 예수님을 보니 죄인들의 친구라고 살고 있는 거예요. 약자들과 함께하는 거예요. 버림받은 자들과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자신들이 기대했던 메시아는 그런 메시아가 아니에요. 강력한 힘을 가지고 로마조차도 얼마든지 지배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래서 한때 주님을 따라보니 죽은 자도 살리고 무리도 걷고 병자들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야, 저분의 저 능력이면 얼마든지 로마도 이길 수 있겠다. 저분을 따라가면 오병이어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고 사천 명을 먹이니 굶지 않을 수 있겠다. 저분을 따라가면 아프지 않을 수 있겠다. 저분을 따라가면 죽지 않을 수 있겠다. 오만 기대를 가지고 따랐는데 이분의 삶이 종착점으로 갈수록 자신을 버려서 희생하는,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무언가 한다는 얘기로 하기 시작하니까 세례요한부터 헷갈리는 겁니다. 당신 그분 맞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분 맞아요? 제자들조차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런 의문이 어디까지 이어지는가? 예수님의 승천하기 직전까지 이어집니다. 사도행전 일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이 장인데 사도행전 일 장으로 갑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사십 일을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부활의 증거를 나타냈습니다. 죽었던 분이 살아난 거예요. 사십 일 동안 함께 계셨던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렇게 살아나신 그분이 무슨 얘기를 하신 겁니까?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신 겁니다. 지금 로마 정도 이겨가지고 하는 그런 나라 얘기 아니지 않습니까?
세상을 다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 나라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관심, 사도들의 관심, 그를 따랐던 자들의 관심은 여전히 육 절에 들어져 있습니다. 육 절을 보시면 뭐라 말합니까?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예수님 이제 드디어 우리를 로마로부터 해방시키시면서 드디어 이제 우리가 진짜 세상을 다스리는 그런 나라가 되는 겁니까? 지금이 그때입니까? 부활하셔서 하나님 나라 얘기를 하고 계신 주님 앞에 제자들의 질문은 이스라엘을 회복하심이 이때냐고. 땅의 문제에 집착해 있는, 현실 문제에 집착해 있는, 물질 문제에 집착해 있는 제자들의 변하지 않는 관심. 주님을 따라다니면 뭐하고 주님을 고백하면 뭐합니까? 현실적 문제만 닥치면 흔들려버리고 도망가버리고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승천 직전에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정치적 메시아에 그들의 온 관심이 몰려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이 말은 세상적으로, 물질적으로, 환경적으로 좋아질 수 있는 삶만 생각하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우리의 삶이 물질적으로 좋아지고 출세하고 뭐 그런 삶, 영혼이 잘 되지는 범사가 잘 된다 했는데 영혼은 모르겠고 범사가 잘 되면 좋겠다는 그런 기대치, 그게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 나라와는 무관심했던 거예요. 하나님 나라와는. 그래서 그 유명한 말씀을 주시는 것이 팔 절입니다. 그 질문 앞에 주님이 이렇게 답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야 한다. 이스라엘을 회복을 묻고 있는 제자들에게 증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자 얘기하고 계신 거죠. 땅끝까지 하나님 나라 세워나가야 될, 세상의 죽은 영혼을 살려야 될 증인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 얘기도 여전히 제자들이 이해를 못해요. 주님이 오셔서 가르쳤던 공생애 기간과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승천까지 앞둔 자리에서 말씀하고 있는 내용을 제자들은 깨닫지를 못합니다. 왜? 그들의 관심은 세상 나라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야기가 사도행전 이 장에 들어와서 드디어 일순간 바뀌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 강림.
드디어 약속하신 그 성령께서 오신 겁니다. 오순절날에 성령께서 임재하시면서 사람들 속에 들어와서 그들의 삶을 완벽히 바꿔놓은, 세계관을 통째로 바꿔놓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던 눈이 하나님 나라 눈을 바라보게 되었고, 현실적 문제에 집착했던 사람들이 영적인 것에 몰입하게 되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한 고백이 오늘 본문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누가 이 말을 했단 말입니까? 누가 이 말을 했어요? 누구의 얘기입니까? 제자들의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나라 회복에, 이 땅에 잘 사는 것에 관심 많았던 제자들의 고백이 성령 강림 이후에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바뀌기 시작해요. 성령 체험을 통해서 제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놀랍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볼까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이거 누가 얘기한 겁니까? 누가 하는 얘기들입니까? 제자들의 얘기입니다. 예수님 지금 승천하기 바로 앞에서 이제 이제 이스라엘 회복하실 거예요? 라고 질문했던 그 제자들이 너무나도 다른 고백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다른 고백 어떻게 할 수 있겠냐 말입니다. 여러분 사 장 십구 절을 보십시오. 사 장 십구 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예수 이름으로 아무것도 말 못하게 하니까 도망갔던, 예수님을 부인했던 제자들이 누구 말을 듣는 게 옳은지 네가 한번 생각해봐라 라는 당당한 말을 하게 됩니다. 이들이 성령님을 만나기 전만 하더라도 이스라엘 나라에 집착했고 불과 얼마 전에 예수님 때문에 도망갔던 사람들인데 그들이 그 이스라엘의 재판정 앞에서 대제사장들, 장로들 앞에서 우리가 너희 말을 들어야 되겠냐, 하나님 말을 들어야 되겠냐, 너희 한번 생각해봐라, 어떤 게 옳으냐라고 당당하게 말하면서 고난받는 것조차 주저하지 않는 사람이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듯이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할 때 어떻게 순교합니까? 칠 장 오십오 절 오십육 절입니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노라 보노라 하면서 이 스데반이 죽은 마지막 순간에 돌에 맞아 죽음의 순간에 이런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죽는데 숨이 끊어지는 순간인데 그냥 죽는 것도 아니고 돌에 맞아서 온몸이 피투성이가 죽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돌에 맞아서 죽을 정도라면 돌을 얼마큼 맞아야 죽겠습니까? 돌이 어디를 때려야 죽겠습니까? 네? 돌을 어디에 맞아 죽을까요? 머리죠, 머리. 머리가 사람을 죽게 만들지 몸에 맞아가지고 죽, 죽기는 쉽지 않잖아요. 머리에 돌을 맞아서 죽을 정도라면 얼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이가 몇 개나 남았겠습니까? 눈이 떠졌을까요? 그런데 천사와 같은 얼굴을 가지고 돌에 맞아 죽는 사람이 천사와 같은 얼굴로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을 보고 있잖아요. 도대체 하나님 나라와 무관심한 땅의 문제에 관심했던 제자들과 주의 백성들이 어떻게 이렇게 놀라운 변화를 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참 구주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성령님이 마음속에 들어오심을 통하여 영적인 눈이 뜨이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확실히 알게 됩니다. 그를 아는 순간 그들의 관심이 바뀝니다. 아, 우리가 뭐 하나님 나라에 오른쪽 앉고 왼쪽 앉는 문제, 아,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이 땅에서 로마를 이겨가지고 뭐 제국처럼 사는 것, 왕처럼 사는 것, 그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그런 제국들도 시간 지나면 다 망하고 죽었는데 영원히 죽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그것이 있었다는 사실들을 비로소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협 앞에 주눅 들지 아니하면서 당당해지고 고난받는 것, 그것 기쁨으로 받으면서 그들이 순교의 길로 가지 않습니까? 죽는 것도 내게 유익이라고. 죽는 것도 유익이라고. 그 길을 갈 수 있었던 것은 참된 주님을 비로소 만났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율법의 대가였지 않습니까? 율법의 전문가였잖아요.
율법의 전문가였지만 예수님을 못 만났더랬어요. 인격적으로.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인생을 바쳤던 사람 아닙니까? 그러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잖아요. 살아계신 분으로 만나잖아요. 만나고 난 뒤에 그가 복음을 위해 목숨을 내는 삶을 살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위해 죽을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을 위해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를 위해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참 구주로 만나야 됩니다. 성령님의 내주하심을 경험을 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나의 세계관이 바뀌어야 되고 나의 고백이 바뀌어야 되고 내 삶의 목적이 바뀌어야 됩니다. 내 인생의 삶의 방향이 바뀌어야 하는 겁니다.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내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그 인생의 촛대와 방향이 정확히 정해져야 이 성탄의 계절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분의 희생조차도 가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땅의 삶의 문제에 연연하지 말고 우리 현실적 문제가 우리를 많이 올가매는 것 사실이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 우리가 훨씬 더 열악한 상황에 지배받는 민족으로, 로마에 억압받는 민족으로 그렇게 살았던 주의 백성들이지만 이 놀라운 고백들을 하면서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현실적 문제, 상황적 문제에 굴복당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관심 여기 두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 땅에 이루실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드릴 수 있고 여러분을 만나는 사람들을 바꿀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여러분의 생업을 통하여, 여러분이 생활하는 모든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